안녕하세요. 한샘트럭 대표 최준입니다. 저는 조금 전에 전라북도 남원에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7.4m짜리 압축에 자동사다리차 매입해 왔고요. 지금 전남 나주에 왔습니다. 왜 하냐면은 구독자님이 뒤에 고물상을 하시는데 요거 2008년식 한 11만 킬로 뛴 장비 히아브 만이거든요. 만장비 대해서 이제 매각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또 유튜브 보고 연락 주셔가지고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2008년식 장비를 원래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요거를 갖고 와가지고 뭘 할까, 정비해서 할까, 아니면 다른 걸로 이제 소비자들이 구독자님에 맞춰서 커스터마이징 할까 고민했는데 장비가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정비를 조금만 정비하면 될 것 같아서 요거 같은 경우는 장비만 좀 정비해가지고 집게차로 판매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은 하루에 두 번, 뭐 전라북도에서, 전라도에서만 두, 북도 하나 남도 하나에서 이제 각각 카고 사다리차 그리고 집게차 보러 왔는데 혹시 이 차량도 어떻게 변하는지 기대해 주시고요. 요거는 내일쯤에 제가 가지러 다시 와가지고 다시 올린 다음에 싹 정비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정비되는지 기대해 주시고요. 혹시 집게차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우측 상단에 한샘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